1. 전원 주파수 60Hz를 사용하는 정류회로에서 120Hz의 맥동 주파수를 나타내는 정류 방식은 2. 단상 전파 정류. 2. 다음과 같은 정전압 회로에서 입력 전압 V이 15V에서 18V의 범위로 변동하는 경우 제너다이오드 전류 LD의 변화는 얼마인가? 4.40에서 70mA. 3. 다음 중 공통 이미터 증폭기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출력 신호는 입력 신호와 위상이 다르다. 4. 그림과 같은 부교환 증폭기의 폐루프 차단 주파수는 단 개루프일 때 이득대역폭 곱은 1 곱하기 106Hz이다. 1. 200kHz. 5. 다음 중 차동 증폭기의 동상신호 제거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동상신호 제거비가 작을수록 간섭신호 제거 특성이 좋다. 6. 다음 중 push-pull 증폭기에서 출력 파형의 찌그러짐이 작아지는 이유는 2. 우수고 조파가 상쇄되기 때문이다. 7. 발진회로에서 발진을 지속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은 2. 출력 신호의 일부분을 정회원시킨다. 8. 하틀리 발진회로에서 커패시턴스 C는 200pf, 인덕턴스 L1은 180UF, L2는 20UF 및 상호 인덕턴스 M은 90UF의 값을 가질 때 발진 주파수는 약 얼마인가? 4. 577kHz. 9. 다음 중 주파수 변조에서 신호대 잡음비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으로 틀린 것은 4. 증폭도를 크게 높인다. 10. 다음 중 FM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4. 피변조파의 점유 주파수 대역이 좁아진다. 11. QAM 변조 방식은 디지털 신호의 전송 효율 향상, 대역폭의 효율적 이용, 낮은 에러율 복조의 용이성을 위해 어떤 변조 방식을 결합한 것인가? 2. SK 플러스 PSK. 12. 정보 전송에서 800보의 변조 속도로 사상 이상 변조된 데이터 신호 속도는 얼마인가? 3. 1600 bps. 13. 다음 중 높은 주파수 성분의 공진하기 때문에 생기는 펄스 상승 부분의 진동 정도를 무엇이라 하는가? 2. Ringing. 14. 멀티바이브레이터의 단안정, 무안정, 상안정의 동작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4. 결합 회로의 구성. 15. 숫자 0에서 9까지를 나타내기 위해 BCD 코드는 몇 비트가 필요한가? 1, 4. 16. 다음 중 드모르간의 정리를 옳게 나타낸 것은 3번. 17. 다음 중 master slave 플립플롭은 어떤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사용되는가? 1. 레이스 현상. 18. 다음 중 동기식 카운터와 비동기식 카운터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2. 같은 수의 플립플롭을 갖는 비동기식 카운터보다 동기식 카운터가 더 높은 입력 주파수를 사용하는 곳에 이용된다. 19. 다음 중 디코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출력보다 많은 입력을 갖고 있다. 20. 다음 중 전가산기의 구성으로 옳은 것은 3. 두 개의 반가산기와 한 개의 OR 게이트. 21. 정보통신 시스템의 기본 구성에서 데이터 전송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중앙처리장치. 22. 다음의 정보통신망 구성 요소 중 일반 전화기는 어디에 속하는가? 1. 단말장치. 23. 다음 중 NFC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블루투스에 비해 통신 설정 시간이 길다. 24. 다음은 정보통신 용어를 해설한 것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은 1. 지문 스펙트럼.
25. 데이터링크 계층의 프로토콜 비트 중심의 프로토콜이 아닌 것은 4. PPP. 26. 다음 중 BSC 프로토콜에서 사용되지 않는 방식은 1. 루프 방식. 27. 정보통신 표준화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국제 표준화 단체가 아닌 것은 1. IAU. 28. 다음 중 TCP/IP 프로토콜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1. TCP/IP는 D지어 표준이다. 29. 전화통신망에서 최번시 1시간에 발생한 호수가 122고 평균 통화시간이 3분일 때 이 회선의 호량은 2. 6ERL. 30. 다음 중 ATM 셀 헤더를 구성하는 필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HEC 헤더 자체 오류 유무를 검사하기 위한 것으로 해밍 코드를 사용한다. 31. 다음 중 XDSL 회선의 변복조 방식인 CAP과 DMT의 주파수 배치표로 옳은 것은 1. 캡 방식 가음성 전화, 나역 방향, 다순 방향. 32. 인터넷 통신망에서 가입자가 요구하는 서비스 품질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가입자의 입력 트래픽을 특성에 의해 몇 개의 클래스로 그룹화하여 클래스 기반으로 서비스하는 방식은 무엇인가? 1. DiffServ 방식. 33. 무선통신 수신기의 SNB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중간 주파 증폭부의 증폭도를 적게 한다. 34. 근거리 무선통신 규격 중 반경 10에서 100m 안에서 컴퓨터, 프린터, 휴대폰, 등 정보통신기기는 물론 각종 디지털 가전제품 간의 통신에 물리적인 케이블 없이 무선으로 고속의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술은 무엇인가? 2. 블루투스. 35. 20개의 전화국간을 mesh형으로 연결하려면 필요한 회선수는 1. 190개. 36. 정보통신 시스템 운용 중 장애 발생 시 대응 절차로 적합하게 나열한 것은 1. 37. IPv4 주소 체계는 클래스 A, B, C, D, E로 구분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클래스 C는 가장 소규모의 호스트를 수용할 수 있다. 클래스 C가 수용할 수 있는 호스트 개수로 가장 적합한 것은 2. 254개. 38. 어떤 시스템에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중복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다. 이 시스템에서 유니트 1 또는 3 이 고장을 일으키면 자동적으로 유니트 2 또는 4로 바뀐다. 유니트 1, 2, 3, 4의 신뢰도를 각각 0.8, 0.8, 0.9, 0.9라 할 때 이 시스템의 신뢰도는 얼마인가? 2. 0.9504. 39. 정보통신 시스템에서 신뢰성의 척도로 가동률을 사용하고 있다. MTBF는 22시간, MTTR은 2시간일 때 가동률은 얼마인가? 4. 0.92. 40. 대칭키 암호화 방식인 Walsh 코드를 이용하여 암호화와 복호화를 수행하려 한다. 아래와 같은 조건일 때 수신 측에는 어떤 데이터가 추출되는가? 2. 1001. 41. 단말기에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내장하여 분산 처리 방식에 적절한 단말 장치는 2. 지능형 단말 장치. 42. 다음 중 블루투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주변조 방식은 PSK이다. 43. 정보 단말기의 구성 중 전송 제어 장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출력 장치부. 44. 4PSK 변조 방식에서 변조 속도가 1200보일 때 데이터 전송 속도는 몇 bps인가? 2. 2400 bps.
45. 다음 중 XDSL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 음성 신호와 데이터 신호를 동시 전송하기 위해 송수신 속도를 같게 한다. 46. 다음 중 다중화 방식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신호 처리가 단순해진다. 47. 랜 액세스 제어 방법에서 통신회선에 대한 제어 신호가 논리적으로 형성된 공통선상에서 번호를 할당함에 따라 각 노드 간을 옮겨가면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식은 2. 토큰 버스. 48. 다음 중 독립적으로 MAN이나 WAN을 구성하기에 부적절한 장비는 4. 허브. 49. 다음 중 영상통신기기의 보안사항으로 관련이 없는 것은 4. 품질. 50. 화상회의의 오디오 압축 방식으로 300에서 3400Hz의 대역폭을 가진 채널상에서 16, 24, 32, 40kbps AdMM을 지원하는 표준은 4. G726. 51. 다음 중 영상회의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 전달이 어렵다. 52. 다음 중 CCTV의 사용 범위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4. 특수 신호용. 53. 다음 중 개프망 구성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2. 메쉬형. 54. 무선 송신기에서 주파수 채배기가 사용되는 목적은 2. 수정 발진자의 주파수보다 더 높은 주파수를 얻기 위해. 55. 다음 안테나 중 위성통신용 안테나로 주로 사용되고 주반사기의 초점과 부반사기의 허초점을 일치시킨 형태의 안테나는 3. 카세그레인 안테나. 56. Cellular 이동통신 방식에서 기지국 서비스 영역을 확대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2. 수신기의 수신 한계 레벨을 높게 조정한다. 57. 다음 중 양안 시차, 폭주를 이용하는 방식의 TV는 3. 3D TV. 58. 멀티미디어 데이터 압축 기법 중 손실 압축 기법으로 틀린 것은 4. 허프먼 코드. 59. 멀티미디어 서비스 활성화를 위한 CPND 4가지 측면의 생태계 조성이 필수적이다. 다음 중 CPND의 의미로 틀린 것은 4. D 디지털. 60. 다음 중 멀티미디어 기기의 압축에 사용되는 방식이 아닌 것은 4. MPEG-21. 61. 다음 중 PCM 통신에서 양자화 잡음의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2. 진폭값이 양자화 기준 값을 초과하게 된 경우 생기는 잡음이다. 62. 8진 PSK 신호에 5000Hz의 대역폭이 주어졌을 때 보호율과 비트율은 각각 얼마인가? 1. 보호율 5000 BOS, 비트율 15000 bps. 63. 다음 중 PSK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4. BPSK의 반송파 전력은 QPSK 반송파 전력의 1/4배이다. 64. 국내에서 상용화된 WiBro의 다중 전송 방식 및 송신 수신 duplex 방식은 1. 5덤 TDD. 65. 전송선로의 2차 정수 알파와 베타는 고주파에서 어떤 특성을 나타내는가? 2번. 66. 구내 통신선로 설비란 통신가업자 설비와 건물 내의 가입자 단말기간을 접속하여 통신 서비스가 가능케 하는 건물 내 정보통신 기반 시설을 말한다. 다음 중 이러한 구내 통신선로 기술 기준에 대한 국제표준은 어느 것인가? 3. ISO IEC 11801. 67. 동축 케이블 간에는 근단 누화와 원단 누화가 발생할 수 있다. 반송 주파수만을 사용하는 시외 전화선의 길이가 무한히 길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이들 간의 관계가 맞는 것은 1. 근단 누화, 원단 누화.
68. 동축 케이블의 설계는 RG 등급에 의해 분류되는데 각각의 카테고리, 특성 임피던스, 사용 용도의 순서로 틀린 것은 2. RG-58, 75옴, 10BASEO 또는 SiC 이더넷. 69. 다음 중 전파통신이 가능한 가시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2번. 70. 다음 중 비동기식 3G 이동통신, CDMA와 RAP 등과 같이 상이한 이동망 간에 이루어지는 handover 방식은 2. Vertical handover. 71. 다음 중 레이더 또는 위성통신에 이용되며 Ka-band, K-band, Ku-band, X-band, L-band 등 특수한 용어를 사용하여 밴드를 분류하는 파는 무엇인가? 2. 마이크로파. 72. 다음 중 WiBro의 기술 규격 표준화 단체는 1. IEEE. 73. 100MV는 몇 dBMV인가? 4. 40 dBMV. 74. 네트워크의 공간적인 거리에 따른 구분에 적합하지 않는 것은 4. PDN. 75. 다음 중 IP의 특성이 아닌 것은 2. 신뢰성. 76. 다음 중 TCP/IP 프로토콜 stack의 internetwork layer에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이 아닌 것은 4. UDP. 77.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용어는 1. TTL. 78. 다음 중 동일한 데이터를 2회 송출하여 수신 측에서 이 두 개의 데이터를 비교 체크함으로써 에러를 검출하는 에러 제어 방식은 2. 연속 송출 방식. 79. 전송하려는 부호들의 최소 해밍거리가 6일 때 수신 시 정정할 수 있는 최대 오류의 수는 2, 2. 80. 다음 중 네트워크 계층의 핵심적인 프로토콜로 상위 계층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아 이를 패킷 형태로 전송하는 프로토콜은 1. IP. 81. 다음 중 누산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연산장치에 있는 레지스터의 하나로서 연산 결과를 기억하는 장치이다. 82. 다음 중 병렬 입출력 방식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4. 데이터의 각 바이트의 시작과 끝을 인식하도록 시작과 정지 비트를 사용한다. 83. 8비트로 된 레지스터에서 첫째 비트는 부호 비트로 0, 1로 양, 음을 나타낸다고 할 때 이에 보수로 숫자를 표시한다면 이 레지스터로 표현할 수 있는 10진수의 범위로 올바른 것은 2, 다시 128 플러스 127. 84. 두 이진수 01101101과 1110만 110을 연산하여 결과가 1001만 1011이 나왔다. 다음에 어떤 연산을 한 것인가? 4. NAND 연산. 85. 다음 지문에서 설명하는 운영체제의 유형은 3. 대화 처리. 86. 다음 중 운영체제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2. 리눅스 무료로 다운받아 모든 분야에 무료로 널리 사용할 수 있으며 윈도우즈와 동일한 환경을 제공한다. 87. 다음 중 C 언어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3. C 언어는 연산자가 풍부하지 못하다. 88. 다음 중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스프레드시트, 데이터베이스 등은 대표적인 시스템 소프트웨어이다. 89. 다음 중 마이크로 컴퓨터에서 주소 설계 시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2. 가상기억 방식만 채택한다. 90. 다음 중 지문에 있는 명령어와 종류가 다른 것은 4. Add. 91. 전기통신사업자가 법원검사 수사관서의 장 정보수사기관의 장으로부터 재판, 수사, 형의집행 또는 국가안전보장에 대한 위해를 방지하기 위한 정보 수집을 위하여 자료의 열람이나 제출을 요청받을 때에 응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은 4. 이용자의 동산 및 부동산.
92. 교환 설비 등으로부터 수신된 방송통신 콘텐츠를 변환 재생 또는 증폭하여 유선 또는 무선으로 송신하거나 수신하는 설비로서 전송단 국장치, 중계장치다 중화장치, 분배장치 등과 그 부대 설비를 총괄하여 무엇이라 하는가? 2. 전송설비. 93. 사업용 방송통신설비와 이용자 방송통신설비의 분계점을 설정하는데 국선과 구내선의 분계점은 어떻게 설정하는가? 2. 사업용 방송통신설비의 국선 접속설비와 이용자 방송통신설비가 최초로 접속되는 점으로 한다. 94. 일반적으로 도로상에 설치되는 가공통신선의 높이는 노면으로부터 얼마 이상으로 설치하는가? 3. 4.5m. 95. 다음 중 공동주택의 홈네트워크를 설치하는 경우 갖추어야 할 홈네트워크 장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집중구 내통신실. 96. 다음 중 지능형 홈네트워크 설비 설치 및 기술 기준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기관이 아닌 곳은 4. 교육부. 97. 다음 중 방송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자가 구비하여야 할 안정성과 신뢰성에 해당하는 것으로 관계가 적은 것은 4. 방송통신 설비를 판매하기 위한 건축물의 화재 대책 등에 관한 사항. 98. 다음 중 전기통신사업자의 전기통신 역무 제공 의무사항이 아닌 것은 4. 기간통신사업자는 전기통신설비 등을 통합 운영하여서는 아니 된다. 99. 다음 중 정보통신설비 보전을 위한 예비기기 설치 시 고려 대상이 아닌 것은 3. 설비의 설치 비용. 100. 다음 중 감리원이 공사업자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의 내용에 적합하지 아니하게 공사를 시공하는 경우 취할 수 있는 조치는 무엇인가? 2. 발주자의 동의를 얻어 공사중지 명령을 할 수 있다.